방법은 업데이트가 됐는지 한번 보죠.
뭐.
똑같네요.
근데 아무래도 아까 전에 우리가 하던 거랑 똑같긴 한데 약간 다른 거, 옛날 거 같아.
파워 모드?
옛날 거.
아니, 대전 모드를 합시다.
대전 모드로 그냥 한번 해보자. 어.
필사 모드, 보통 모드.
보통. 보통.
오케이, 완료. 아, 데스매치 모드.
오케이. 템, 어? 아!
보통, 보통. 그냥 보통 해.
완료.
오케이, 너 먼저 해라. 네가 똑같은 데에 앉아있으니 네가 먼저.
빵!
추가된 거 있나 봐봐.
그게 좋은가 보지? 아, 맞다.
추가된 거.
추가된 거? 아, 맞다. 아까 전에 편집해야 되는 이름 그분께서 오셨습니다. 외부의 침략자. 신기함. 이거 업데이트 된
하.
어?
거구나.
응.
무역선 갑판으로 해야지. 아, 잠깐만, 잠깐만. 어떻게 하는지 좀 알고. 오!
이게 아니야. 바이.
너 뭐하니?
뭐하니 친구야?
이거는 좀, 아야, 아야.
Hi.
응?
슈팅스타.
나는 셀프 디펜스.
아주 재밌게 잘 놀고 있군요.
아!
나이스.
아, 있잖아, 오빠.
게이드.
오빠?
들어와.
아, 싫은데?
공룡 아저씨? <laughs>
공룡!
내가 가야지.
마우스는 내가 가지고 있다.
뭐? 아, 헐.
어우씨.
게이드.
내 거구나, 그 스킬. 내가 지금 알았네? 어우.
우와! 에너지파. 들어와. 젠장.
메롱.
그럼 내가 따라 들어가야지.
스피드는 내가 더 빠르거든.
어쩔 수 없.
진짜 그렇게 생각해?
우와.
내가 그냥 너 이대로 용인 거 놔두고 나서 내가 그냥 슈팅 스타로 계속해도 내가 이겨. 그 생각은 네가 못했지?
젠장. 아, 젠장. 아, 그럼 나도 들어가서 가야지.
<laughs> 내가 계속 슈팅 스타로 해야지. 나 따라와.
계속 하시옵소서.
<laughs> 슈팅 스타, 야, 네가 아무리 날 때려도 슈팅 스타를 막지는 못해. 알잖아.
으악, 젠장.
아, 야, 그거
슈팅스타.
으악, 으악, 으악.
생각나? 포켓몬스터에서 슈팅스타 그거. 지금 산이
아, 젠장.
너 캐릭터가 아무리 나빠도 필살기는
오빠하고 준하 오빠하고 똑같은데요.
으악!
최고급이야.
이제 준하
진짜 지루하다, 씨.
으악. 아이, 젠장. 거기, 아, 진짜.
메롱이다.
용가리.
용가리? 청산가리야? 용가리야? 뭐야? 어? 야, 너 화면 가리고 있잖아, 씨.
응.
에이씨.
이거나 먹어라.
아, 젠장.
유후, 내가 이겼다.
<laughs>
제 캐릭터가 조금 빨라서요. 제 캐릭터에 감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이거나 먹어라.
이래서 데스매치군요.
젠장, 피가 똑같아.
세상에서 가장 지루한 게임입니다.
으아!
어떻게 보면은요. 물론 잘 이용하면은 여기 있으면 되는구나.
아주 재밌는 게임이 될 수 있겠지요.
잘못 누를 뻔했네.
아,
이거나 먹어라. 유후, 내가 이긴다.
젠장, 알로.
알롬칼롬.
아!
기분 탓임.
아이씨, 젠장 이러다가 똑같아진다.
이거나 드세요.
슈팅스타.
아무리 캐릭터가 좋으면 뭐합니까? 느려 터졌는데.
그리고 잘못 쓰니까 뭐.
이거나 먹어라.
아, 젠장 이것 때문에 렉이 걸려.
<laughs> 이렇게 이긴 사람들도 없을걸요? 다 자기 스킬로 이기지. 누가 이렇게 이깁니까?
그럴 사람은 사이 오빠밖에 없어요.
잠깐만, 실명이 이상해졌어.
뭐 제 이름이 이상할 수도 있지만 이거는 원래 제 중국 이름입니다. 뭐 반반 이랄까?
진아 오빠 발 그만 꿈틀거려요.
약간 반반 치킨이라고 보시면 돼요. 엄마는 중국인, 아니 아빠는 중국인, 엄마는 한국인. 그런데 다 한국에서 살아가지고 한국어가 이렇게 잘 됩니다. 보셨죠?
아!
그냥 슈팅스타로 이겨요.
아, 슈팅스타는 사기캐 하지마. 왕관 모드.
완전히 사기네.
응?
진아 오빠가 머리 해.
야, 이번엔 서로가 서로를 골라줄까?
빵!
아니, 아니 말고. 아, 이걸로 할까? 생명의 근원?
그 뭐지?
아, 아니야. 이건
에이씨.
내가 사기캐 알려줄게.
집게 원래?
튜토리얼.
게임 스타트. 아,
내가 언제 그 뭐 어떤 걸로 터져 플로라로 터졌었어.
<laughs> 이거나 먹어라.
문도!
이거나 먹어라.
아, 젠장!
이거나 먹어라.
문도 찍는다.
오케이. 오케이.
문도 찍는다.
빠빠.
뭐해?
아, 이거 약해졌어. 새로 업데이트 되면서. 사기캐랑 지금.
문도 찍는다.
어이, 어이.
이거나 먹어. 내 방망이나 먹거라.
안 돼! 죽어서는 안 돼!
문도.
아, 공격력이 쩌는 얘를 공격을 했어. 어쩌.
너 왕관 가지고 있구나.
아이, 도망쳐.
<laughs>
점수가 올라!
에이씨 망할. 왕관이 너무 맛있어 보이네. 뭐 왕관이 초콜릿인 건 아니지만.
날 죽여야 얻을 수 있지. 자, 난 도망쳐야 하는 운명.
아이씨, 너 가만히 좀 있어줄래?
이렇게
아우, 얘 또 빨라.
형은 도망치기에 바빠.
그래도 죽을 시간이야 이제 준하 오빠도.
들어와, 뿅.
아니, 쟤가 자꾸 뽀뽀하면 에볼라 바이러스 생기는 거.
아닌데 무슨 소리야?
가만히 좀 있어줄래?
문도 찍는다.
어?
응? 뭐지?
뭘 눌렀어?
몰라.
<laughs>
망할. 다시 시작해야 돼. No!
서현이 오빠가 지고 있었잖아.
아, 그러네. 잘 됐다.
<laughs>
야, 뭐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젠장.
협동 퍼니 게임에 가서 협동 게임 하지.
뭐 어쩔 수 없지. 다시 시작할 수밖에. 유후. 이어서 합시다. 다른 걸로.
아, 이번엔 필살 모드 해볼래?
아니, 그냥 해.
아니야? 알았다.
나는
그냥 해.
로빈후드.
늑대인간? 늑대인간이 좋으려나?
젤리월드 새로 생겼네.
무인도, 무인도! 위에 무인도 있는데. 응.
화산지대로 한번 해보자.
아, 거기 위에서 화산 나오는 거 아니야?
님 뭐 하세요?
잠깐만.
재미가 없습니다. 뭐야? 잠깐, 아, 장작.
저 무지개 짱이야.
그런데 저기 위에 용암에 계속 오래 있으면 죽는 거 아니야? 뜨거워서?
이거나 먹어라. 늑대인간이야.
늑대인간 그런데 썩었긴 썩었다.
<laughs>
근데 이럴 땐 이겨.
왜 이겨?
과연? 진짜 이겨?
과연?
우와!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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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나이스!
진짜 아깝네. 내가 어떻게 졌지?
선방 필승!
에이씨, 너 한번 골라봐라. 이번엔 잘 안 되네. 또다시 파랑색만 해야 되나?
늑대인간과 사랑을 맺었습니다.
야, 지옥의 심판자나 한번 해보자.
<laughs>
천계와 지옥인가?
걔 안 좋은데.
천상의 하프? 하프는 또 뭐야? 거품 공예가?
아, 거품궁이가.
어?
버블버블.
어? 잠깐만.
새로 나왔다.
마녀는 뭐야 저기 위에?
저거 봐봐. 방패 들고 있고 칼 가지고 있는데.
파괴자.
헐.
뭐 할래? 어?
하.
스타워즈에 겁맞는.
<laughs>
선빵 필승. 이 피가 이기겠는데.
까 아니고
튀어야죠.
반이네.
서현이 오빠 지고 있는데.
어, 뭐야?
이거나 드세요. 절 쫓아와봐요.
안 돼. 내가
너가 있는 보자!
죽었다.
나이스!
아, 이번엔 진짜 잘 안 되네. 업데이트된 이후로 제가 썩게 됐어요.
연습 모드 한번 해보지.
완료. 뭐 할래?
문 열어주자. 내가 열을게.
나한테 그 다음에 나 해볼래.
강아지.
아니, 너 해봐. 아, 맞다. 지금 나 해볼래 하고 한 분께서는 이분의
채널.
무슨 소리야? 동생입니다.
머리 준호 오빠 머리.
와, 준하다.
뭐요?
<laughs> 뭐라고? 뭐가 준호 오빠라고?
이거.
<laughs> 여자.
나 해볼래.
뭐 일단 다음 편에 계속하겠고요. 뭐 다이아몬드 구독.
TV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빠빠이.